이렇게 이 친구가 이렇게 가방을 들고 가방을 잡고 걸어갈 때 이렇게 손이 계속 흔들리니까 이럴 때는 잠깐 요 본에다가 자, 아이케이를 걸어주면 좀 더 편하게 할 수 있겠죠. 자, 아이케이를 선택해서 오브젝트, 자, 살짝 이렇게 누르고 여기 본을 선택을 해주면 자, 이렇게 bone cross back 투에 이렇게 들어가 있죠.
네.
음, 그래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면 움직일 때 처음에 한번 걸면 풀릴 거예요.
음,
다시 한번 체크를 해줘야 되고, 여기서 이렇게 움직일 때 이렇게 갖고 다니기 때문에 이렇게 앞뒤로, 자, 아마 이, 이게 프레임별로 풀었다 놨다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해주게 되면은 이게 좀 갖고 갈 건데, 잠깐만요.
네.
여기 키를 한번 지워보고 어, 이렇게 하고 손에다가 그 슬라이딩 키를 넣어주면은 음, 이렇게 데리고, 데리고 다닐 거예요.
음, 네.
음, 이제는 조금 더 데리고 다니죠. 음, 그래도 중간에 이제 값들이 좀 튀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아직은 지금 손에 대한 그립을 제가 정확하게 잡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더 정확하게 저 손가락은 안으로 좀, 어, 선택이 안 돼. 들어가야 되겠죠? 이렇게 좀 더
네.
살짝 줄을 잡고 이렇게 잡아주면은 금세 되겠죠. 그러면 이제 반대로 이쪽 팔은 좀 더 경쾌하게, 나중에 이제 표정 이제 더 이제 추가가 되면은 좀 이렇게 웃는 표정을 하면서 웃는 표정을 좀 넣어서 이렇게 좀 즐겁게 학교 가는. 그래서 이렇게 버전 원을 만들고,
네.
그래서 이제 워크 뭐 일반형 일 번이라고 저장을 하고, 그리고 또 두 번째로 들어가서, 아, 맞아요. 이걸 하게 되면은 아이케이가 들어가게 되면은 레이어를 못 만들어요.
음,
음, 이렇게 비활성화가 되죠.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하나 만들어 놓고, 어, 이제 두 번째,
네.
이제 아마 레이어를 합쳐야 될 거예요. 자, 이렇게
네.
해놓고 두 번째 버전은 레이어를 만든 다음에 얘가 이렇게 걸으면서 약간 이렇게 좌우를 보는 거죠. 음, 이렇게 보면서 걸으면서 약간 가볍게 인사하기, 이런 거, 안녕 하는 거잖아요.
음,
약간 걸으면서 살짝 안녕 안녕 하면은 이제 기본형으로 걷는 거에다가 얘를 또 붙여서 하-, 한다면 이제 걷는 거에 약간 이제 베리에이션을 할 수가 있겠죠.
네.
이런 식으로 안녕. 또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하나 또 저장하고, 음. 그러면서 뭐 왼쪽도 한번 봤으면 또 오른쪽도 한번 봐줘야죠. 이런 식으로. 지금은 삼십이 사이클밖에 안 됐기 때문에 이거를 기본형을 만들어 놓고 이거를 우리 연장할 수 있잖아요.
네.
한, 한 여섯 사이클, 일곱 사이클 정도 길게 한 다음에 기본형으로 걷다가 왼쪽 보고 한번 인사 한번 해주고 또 뭐 오른쪽 보고 윙크 한번 해주고 계속 걸으면서 음, 그런 식으로 하면은 조금 더 그냥 무-, 그냥 이렇게 무미건조한 걷기보다 좀 더 표정이 들어간 걷기로 어, 들어갈 수가 있겠죠.
네네. 음, 네.
네, 그렇게 구성을 해서 한번 또 진행을 한번 계획을 한번 해보세요.
네.